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입니다. 삼백팔십이 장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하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구 장 이십구 절부터 마지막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이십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삼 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리라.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 말씀과 이어서 히스기야의 기도에 대한 부분이고 기도의 응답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오늘 어, 시작하는 구절이 이십구 절 이렇게 시작을 하죠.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삼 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이제 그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기고만장해서 교만했던 앗수르의 산헤립 왕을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인데요. 이 심판의 징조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느냐. 오늘 이십구 절에서는 아, 사실은 그동안 이 앗수르 군대의 위협 때문에 예루살렘을 쫙 포위하고 있었기 때문에 꼼짝없이 갇혀서 아, 일상생활이 완전히 무너진 상태예요. 그러니까 농사도 지을 수 없고 뭐 전쟁 준비해야 되고 막 이런 여러 가지 어수선한 그런 상황들이니까, 그래서 땅은 계속 황폐해지고 양식은 다 떨어지고 그런 어떻게 보면 비참한 그런 그 상황이 되어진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십구 절의 말씀에서는 아, 올해부터는 스스로 난 것을 너희들이 먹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 스스로 밭에서 이제 나게 할 것이다. 그래서 어, 먹을 것이다. 그리고 내년에도 그 스스로 난 것들을 먹게 될 것이다. 그리고 제 삼 년째는 정상적으로 회복이 되어져서 농사도 짓고 추수도 하고 어, 농사하고 추수한 그 곡식들을 어, 먹을 것이다. 그 말씀이 바로 어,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이제부터는 이 앗수르의 침략과 공격이 대해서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다 회복할 것이다. 그 회복에 대한 약속. 그러니까 히스기야의 기도에 대한 응답의 첫 번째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놀라운 엄청난 약속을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요, 이런 희망의 말씀, 소망의 말씀을 지금 듣고는 있지만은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에요? 지금 상황은 여전히 비참한 상황이고 여전히 절망스러운 그런 상황입니다. 여전히 세상의 패권자는 막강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승승장구하고 있는 나라가 어떤 나라예요? 앗수르 제국이에요. 그리고 그 앗수르 제국은 주변의 모든 나라들을 파죽지세로 공격을 하고 점령을 하고 있고, 지금 또 남유다를 점령하려고 지금 포위하고 있는 그런 어, 상황입니다. 그리고 남유다의 입장에서 보더라도 예루살렘 성 외에는 다른 그, 그 성읍들은 다 이미 점령이 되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 주변에는 몇만 명이 있어요? 십팔만 오천 명의 앗수르 군들이 쫙 있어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 내가 심판할 거야. 이제 올해부터는 너희들이 어, 이 먹을 거 제대로 먹을 수 있을 거야. 내년에도 먹는 거, 그 먹고 사는 거 걱정하지 마라. 그리고 삼 년 후에는 모든 것이 다 정상화될 거야. 내가 다 해결할 거야. 내가 이기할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말씀과 남유다 백성들의 처해져 있는 상황은 너무 괴리가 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놀라운 소망의 말씀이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현실을 볼 때는 참 믿기가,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은 그 소망의 말씀, 언약의 말씀이 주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그 말씀을 그대로 믿었다는 거예요. 히스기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하나님께서는 이루실 것이다. 사람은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이 누구에게는 있었던 거예요? 히스기야 왕에게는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그 보게 되면은 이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에 뭐라고 말씀하셔요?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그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이 믿음이 누구한테 있다고요? 히스기야 왕에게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어, 제대로 된 신앙인 한 사람만 있어도 그 공동체는 희망이 있는 것이죠. 제대로 된 믿음이 있는 한 사람만 있어도 그 교회는 희망이 있는 거예요. 제대로 된 믿음의 사람 한 사람만 있어도 어떻게 보면 그 나라가 희망이 있는 것이죠. 그 부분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으로서는 절대 불가능한 것 같은 일들이라도 하나님으로서는 불가능한 것이 없다. 그 믿음이 우리들에게 꼭 필요한 믿음인 것이죠. 어떨 때에 위기의 때는 더더욱 그런 것이죠. 그럴 때마다 하나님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그대로 어떻게 돼요? 그 다음날 일어나요. 현실로 일어나요. 삼십오 절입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누가 쳐요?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송장이 된 건 누구예요? 앗수르의 십팔만 대군이에요. 예루살렘 성을 다 포위하고 있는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조롱하는 그 기세 등등한 앗수르 군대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셔서 하루아침에 다 송장이 되게 하셨다. 놀라운 사건이죠. 놀라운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패배를 하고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산헤립은 후퇴를 하고 본국으로 돌아가게 돼요. 그리고 오늘 마지막 절을 보게 되니까 결국은 산헤립이 어떻게 돼 본국에 돌아가서 암살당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들, 놀라운 승리, 놀라운 회복이 어떻게 가능한 것인지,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인지, 하나님께서 기도의 응답으로 히스기야의 그 응답으로 보여주신 것이지만은 그 내용, 그 응답의 내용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잖아요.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두 단, 그 구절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표현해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 구절은 뭐냐면은 삼십일 절이에요. 남은 자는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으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뭐가 이 일을 이뤄요? 여호와의 열심이. 여러분, 사람들이 뭔가 열심히 해도 뭔가를 그 성과가 나타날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사실 열심히 하실 필요도 없으신 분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열심히 이 일을 이루시겠다. 열심히 일을 이루셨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여기는 뭐가 담겨져 있냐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열심히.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이 원하는 것이라고 하면은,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이라고 하면은 열심히 하잖아요. 우리 자녀들이 위험에 처하게 되면은 구하려고 물불 안 가리잖아요. 그게 열심이걸랑요. 그게 아버지의 열심, 어머니의 열심이잖아요. 부모의 열심이잖아요. 누구를 향한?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 그 열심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의 백성을 향한, 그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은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를, 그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 때문에 이 엄청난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삼십사 절을 통해서 보여주는데, 삼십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더라. 누구를 위해, 누구 때문에? 나의 종 다윗을 위해서 이 성을 보호하고 구원하리라. 사실은 히스기야의 기도의 응답이지만은 그 내용에는 뭐예요? 다윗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 이 부분은 뭐를 말씀하시는 거냐면은 하나님의 언약의 변함없는 신실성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엄청난 일이 일어난 것은 첫 번째는 하나님의 놀랍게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 한 측면이고, 또 한 측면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언약에 변치 않는 신실성, 이 두 가지가 바로 기도의 응답 안에 담겨진 것이죠.
바로 그것을 누가 믿었던 거예요? 히스기야 왕이 믿었던 거예요. 그 믿음으로 기도했던 거예요. 그 기도의 응답이 십팔만 대군이 하룻밤에 송장이 되어지는 역사로 나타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모습이고 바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들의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열심, 이 부분이 나를 향한 열심이라는 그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의 사랑의 언약은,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은 절대 변개치 아니한다. 그 믿음이 우리들에게 있으면은 우리가 어떤 일이든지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어떤 일이든지 견뎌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오늘도 또 내일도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의 은혜, 저와 여러분들의 역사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히스기야 왕이 참으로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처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히스기야 왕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것, 그것밖에는 히스기야 왕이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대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했습니다. 그 믿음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언약의 신실하심을 히스기야를 통해서 증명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히스기야만을 향한 언약이 아니고 히스기야만을 향한 사랑이 아닌 줄 믿습니다. 그 사랑과 그 언약의 말씀은 저희들 향하신 사랑이고 저희들 향하신 하나님의 언약인 줄 분명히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그 믿음과 그 사랑 가슴에 담고 살아가게 주시옵시고 어떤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반드시 승리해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